시간이 되었으므로 2025년 9월 26일 금요일, 이번 달 마지막 주 금요일입니다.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묵묵히 걷기를 소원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다 하더라도 그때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가 소돔과 고모라의 전철을 밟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다시금 말씀 안에서 거듭날 수 있도록 하셔서 의인 10명이 확보되어서 주께서 주시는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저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오장육부를 지켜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사 말씀 안에서 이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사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감 속에서 나날이 성화되어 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체험 속에서 연단되고 단련됨으로 말미암아 21세기의 기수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창세기 4장 1절에서 15절.
15절 말씀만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들은 하나님 말씀 중에서 안타깝고 황망하기로 손가락에 꼽히는 말씀입니다. 내용인 즉슨 형 가인이 화가 나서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인다는 내용인데, 우리는 이 말씀을 접할 때마다 살인자 가인의 모습이 우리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방출된 것 이상으로 마음이 심란하고 불편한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오늘 본문이 절망과 낭망으로 점철된 말씀이라기보다 희망과 긍휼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핵심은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유리하는 자가 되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우리가 어겼을 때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혹자의 말처럼 아벨은 양을 바쳤는데 가인은 곡식을 바쳐서 육식보다 채식이 싸구려 같아서 안 받으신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레위기를 보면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가 엄연히 존재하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굳이 피로 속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곡식으로 속죄가 가능하다고 말씀하셨기에 양이 아니라 곡식을 바쳐서 제사를 안 받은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는 잘못된 주장인 것입니다. 그럼 무엇일까요? 무엇이 제물의 열납 여부를 가른 것일까요? 답은 알 수 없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안 받으셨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지만 오늘 본문 창세기 4장에는 아무리 봐도 그 이유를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은 것인지 추측은 할 수 있어도 명확하게 그 이유가 드러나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럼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는 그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여러분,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 덕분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는데 가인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믿음이 보이지 않아서 가인의 제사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절차의 착오나 도덕적 결함 때문에 가인의 제사를 거절하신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믿음이 보이지 않기에 가인의 제사를 열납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아니하시자 가인은 성질을 내며 안색이 변화했는데 놀랍게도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을 찾아와 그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애를 쓰셨다는 것입니다. 7절 말씀을 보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앞에 것과 연계하면 어려움 앞에서 굴복하지 말고 고난 속에서 고통 속에서 좀 더 탄탄한 믿음을 갖기 위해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가인의 제사가 열납되지 않았다고 해도 가인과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인은 수만 가지 죄악 중에서 하나를 범한 것일 뿐 그 죄를 깨달았으면 회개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보니까 자기의 행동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러면 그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더니 그 더 큰 죄가 문에 엎드려서 가인을 노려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당부하셨는데도 그 말씀을 귓등으로 들어 결국 동생 아벨을 죽이는 죄를 범하고 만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가인을 찾지 않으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뒤로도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찾으셨습니다. 가인과의 관계를 끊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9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가인은 하나님의 긍휼을 단칼에 거부하였습니다. 심지어 적반하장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께 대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가인을 품으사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너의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여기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들리는데 네가 무슨 짓을 한 것인지 실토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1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보면 내리 가인을 저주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아 가인이 죄를 회개해야 했던 시간은 이미 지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연을 끊으신 것일까요? 기회를 줬는데 끝까지 버티는 것을 보고 가인을 내치신 것일까요? 여기에 오늘 강설의 핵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고 그 죄를 부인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던 가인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에 떠는 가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얼굴을 붉히며 동생을 죽이려고 준비하는 가인에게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7절에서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들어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선을 행할 수 없다는 것을 안다. 너희도 가인처럼 하루에 수십 번씩 사람을 죽이고 너희도 바리새인처럼 하루에 수십 번씩 위선과 가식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선을 행하라. 너희가 선을 행하면 낯을 들 수 있으니 만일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너를 섬길 것이다. 죄가 너희를 원하여 호시탐탐 주둥이를 벌리고 있으니 너희는 말씀으로 연단하여 다시 나를 찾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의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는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과정이기에 거의 우리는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자신을 말씀 안에서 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새기는 중요한 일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드려진 이 예배가 진실한 예배가 아니라면 가인의 예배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는 죄를 지었는가? 그럼 내 음성을 들어라. 너는 오늘 길을 잃었는가? 그럼 내 음성을 들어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강제로 우리의 문을 못 여셔서 우리가 문을 열기를 기다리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스스로 문을 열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문을 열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더불어 먹고 우리와 함께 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배가 기쁨이 되어서 말씀 안에서 이기는 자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신 모든 역사하심이 오늘도 진실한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손을 잡아 승리한 자 되고 열매 맺는 자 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내일 모레 이제 9월 28일은 맞죠? 9월 28일은 이번 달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리고 10월로 가면 추석도 있네요. 여러분, 치열하게 하루하루를 사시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삶의 우선순위에서 예배드리는 것에 대해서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굴러들어온 복을 우리가 걷어차는 것이니 예배의 소중함을 아셔서 꼭 주일 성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막 강조하고 강요한다고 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움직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스스로도 문을 여셔서 주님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